안녕하십니까. 아, 방금 소개받은 이지용 교수입니다. 그, 어, 이렇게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 그 이렇게 오셔, 오셔서 많이 이렇게 저도 그 만나뵈서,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그 시간 관계상이요, 그, 이게 그 자세하게까지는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오늘 그 이, 그, 이 설명드리는 아, 중국의 초한전, 아, 그 부분은 우리 그 일부러 그래서 그 자료집에 가급적이면 많은 내용을 좀 넣으려고 아, 한정된 지면이지만 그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다 좀 읽어보시고요. 아, 저는 그 설명은 한 저에게 주어진 게 그 삼십 분이 채 안 됩니다. 그래서 아, 간단하게만 일단 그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 이 질문을 어, 받으면서 그, 어, 그 이 또 말씀드리는 걸로 어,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 먼저 그 이 제가 여기 그 이, 어, 오늘 제목에서 나와 있듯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어, 중국 공산당이 전개하고 있는 그 초한전, 아, 초한전과 그 해외 통일전선 공작 아, 부분입니다. 그 이 그, 그 말씀을 드리는 내용은요, 간단하게 좀 이게 구조를 좀 이렇게 그, 어, 전체적으로 우리가 잡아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오늘날 그 이 중국 공산당의 그 대전략, 즉 세계 전략은 어떠한 것이냐, 아, 그 과정, 아, 그러한 대전략 속에서 과연 우리 한국, 아, 우리 한국이란 것, 한국은 아, 지정학적으로 어떠한 위치에 있느냐, 아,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릴 필요가 있고요. 이 구도 속에서, 자, 그렇다면, 아, 중국 공산당이 바로 자기들의 그러한 이른바 요즘에는 이제 중국몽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아, 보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그 이 세계 제패입니다. 세계 패권을 장악하겠다. 아, 이러한 것인데, 이것을 전, 아, 이 장악하기 위한 이 방법이 어떤 것이냐. 아, 바로 초한전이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아, 그 다음에 그걸 어떻게 전개하느냐. 아, 바로 그, 이, 혹시 그 포인트가 없나요? 포인트가, 아, 포인트가 없네. 아, 그, 그래서 이제 그 세 번째 정도가, 그 다음에 그, 이, 그 초한전을 전개하는 방식 중에 하나가 아, 통일전선 공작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이거에 대해서 대응을 할 것이냐, 라고 하는 거를, 그, 이 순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아, 말씀드릴, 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음, 우리는 현재 그, 이 중국 공산당과 전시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전시 상황. 아, 자, 그런데 어떠한 전시 상황이냐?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전쟁의 개념과는 전혀 다른, 전혀 다른 지금 전쟁을 우리는 치르는 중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그러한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우리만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만. 우리만 모르고 있을 뿐이지 우리는 현재 사실은 이 중국 공산당의 이러한 전쟁 개념에 의하면 전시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그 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어떠한 전쟁이냐, 어떤 식으로 봤을 때에 우리는 현재 중국과 전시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이냐, 바로 지금 말씀드리는 바로 초한전입니다. 초한전. 아, 그런데 이 초한전의 의미를 갖다가 이제 그 간단히 먼저 말씀드리면요, 초한전이 도대체 뭐냐? 아, 그 이 초한제에 나오는 그런 초한전이 아니고요. 아, 이 한자 그대로 그 이 한계를 초월하는, 그래서 무제한 전쟁이다. 그래서 그 어떠한 제한도 두지 않는 전쟁이다라고 하는, 아, 이러한 개념을 가지고 현재 그 전쟁을 갖다가 수행 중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들이 도대체 왜 이런 전쟁을 그 수-, 수행을 하고 있을까? 아, 라고 하는 건데요. 바로 그 이 중국의 그 이 대전략 목표입니다. 아마 그 이 언론이라든지 이런, 어, 곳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중국이 뭐 한 그 이제 중국이 부상하고 있다. 중국이, 어, 이, 이, 그 이공사구 년에 그 중국몽을 달성할 것이다. 뭐 이런 중국몽 많이 달, 어, 예, 들어보셨죠. 아, 그런데 그 이 중국몽이 겉으로는 이제 뭐 중국의 사회를 갖다가 부유하게 만들고 뭐 그, 그런 내용인데, 세계 전략으로는 바로 그 세계의 그 이 패권을 갖다가 자기들이 장악하겠다. 그래서 근데 어떤 패권이냐? 바로 중국 공산당, 이 전체주의, 권위주의, 전체주의 이 질서를 바탕으로 한 중국 공산당 중심의 중화민족이, 중화민족이 지배하는 그러한 세계 패권, 세계 질서, 이거 만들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목표를, 아, 가지고, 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것을, 어, 이 전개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그 이 자기들의 목표는 이제 이공사구 년이다. 그 중간 목표는 이거 이공삼오 년, 이공삼오 년도 지금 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설명드리면 좀 깁니다. 이게 시진핑이 장기 집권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요. 근데 어쨌든 이것을, 아, 하기 위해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이 이공사구 년까지 도대체 그 이 중국이라는 또는 중국 공산당이, 보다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그 이 중국 공산당이 과연 그 세계 패권을 갖다가 장악할 수 있느냐, 미국과 서방 세계 그리고 우리를 갖다가 이 패배시키고, 아, 자기네들의 그 패권을 장악할 수 있느냐. 아, 제가 그 중국의 정치 경제 구조, 아, 이것을 계속 연구하고, 아, 그러한 결과, 그리고 중국 공산당이 잘 압니다. 아, 이들은 불가능합니다. 아, 이들은 자기들이 아무리 뭐 우리가 그 중국 부상이니 뭐 이런 아무리 떠드는데요, 그 내부에 엄청나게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하드 파워, 그 국력, 경제력, 군사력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요, 소프트 파워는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이들은 불가능하다. 자, 그렇다면 그 이러한 열세를 갖다가 이 극복하고, 어, 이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이른바 그 중국몽을 어떻게 달성할 것이냐. 바로 전쟁을 하는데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전쟁 개념과는 전혀 다른 전쟁으로, 어, 이 전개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현재 그 이, 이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중국이 그러한 그 이 세계 패권을 장악하는데 단계가 있습니다. 아, 단계가 뭐냐면 첫 번째, 여기 지도에서 보이듯이 이 아시아 지역에서 일단 패권을 장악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이른바 얘들이, 어, 중국이 얘기하는 것이 뭐 일 도련선, 이 도련선, 삼 도련선 해가지고 결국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태평양 지역에서 미국 몰아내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들어오지 못하겠다, 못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아, 그래서 무슨 여기서 그 신용 대국 관계니 뭐 이런 것들을 갖다가 해서 이걸 갖다가 전개를 하고 있는데, 자, 이 지도를 아까 그 일도련선, 이도련선 여기 보여주고 있죠. 근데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게 뭐냐면 이러한 그 이 구도 속에서 바로 우리 한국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이들의 그 일도련선, 그러니까 이 세력 범위 거기 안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우리 서해, 남해 이, 이, 그, 이, 이쪽에서 동중국해, 남중국해까지 지금 다 들어와 있다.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느냐? 이게 두 번째 요 슬라이드인데요. 바로, 바로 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한국, 대한민국은 이 자유, 아, 자유민주주의, 자유, 자유시장 경제, 이 한국이라고 하는 것은 중국의 입장에서, 중국 공산당 입장에서는 반드시, 반드시 장악을 해야 할, 어떻게 장악하느냐? 친중, 어, 친중 종속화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친중 종속화를 하는데 전략적 일 순위에 그, 이, 이 놓여져 있는 것이 우리 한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얘들이, 그 중국 공산당이 과연 한국에 대해서 어떠한 지금 정책을, 전략을 전개하고 있는가, 전개해 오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바로 이러한 구도 속에서 우리는 십 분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초안전입니다. 그래서 아, 이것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이, 아, 아, 이 초안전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왔는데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 초안전이라는 개념은 처음 나왔습니다. 여기 이게 뭐 소, 책 소개전에 소개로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은 근데요, 제가 중국 공산당 내부 문서를 갖다가 쭉 연구를 해봤는데 이들은, 이들은 바로 중국 공산당 중심으로 전 세계를 갖다가 재패하고 공산화하고 이른바 중국 민족들, 중화민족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목표를 단 한순간도 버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른바 청, 어, 중국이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에 개혁개방으로 나온 다음에 어 이제 달라졌다, 뭐 도광양회하고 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는 현재 알고 있는데 그 내부에서 논의된 것을 봤을 때, 내부에서 논의된 것을 보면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어, 그 먼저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이 초안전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초안전을 갖다가 전개를 하는데 어, 그, 이, 그러한 개념으로 쭉 오는데 그것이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 정도 되면은, 아, 중국 인민해방군에서 이 초안전이라는 개념을 갖다가 이 제시를 하고요. 이것이 중공중앙, 그러니까 중공중앙이라고 하는 건 중국 공산당 수뇌부입니다. 여기에서 심도 있게 논의가 되어서 이것이 내부 교재에도 상당 반영이 많이 되어 있고 그것이 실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런데 초안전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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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계를 없애는 전쟁이다. 무슨 한계를 없애냐? 바로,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전쟁에 대한 모든 개념과 관념과 방법과 수단을 갖다가 다, 다 그, 이거, 이거 지, 지, 지워버리고요. 모든 제한을 다 없애버린다. 아, 그래서 전쟁의 개념도 없애, 어, 그, 이, 이, 그것도 이게 무제한으로 풀어버리고, 수단 방법, 아, 그거 군사와 비군사의 방법이라든지 전장이 어디냐, 또는 그 전장이 아닌 것, 이런 부분도 다 없앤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그렇다면 그 전쟁이 있으면 어떤 공격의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공격이 보통 이제 그 이 군사력과 군사력이 물리, 아, 이게 마, 이게 그 마주치는 건데 바로 그러한 것도 다 없앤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영역입니다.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우리 소셜 인프라 모든 영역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 여론, 미디어 뭐 이런 부분까지 다, 아, 다 이들은 전쟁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다라고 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 이 전략을 이미 이미 이 이름이 이 이름을 갖다가 내걸기 전에도 전에도 이미 실행을 해왔고, 그리고 지금도 역시 공식적으로는 이 이름을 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들어서 중국 공산당이 이것을 이러한 그 이 초한전을 바로 미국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에 걸쳐서 전개를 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 초한전의 그 방법을 보면은 그 이 중국 공산당의 군사전략론을 갖다가 그대로 지금 그 이 아주 그 현재의 상황에 맞춰서 이것을 갖다가 그 이 변형한 것인데, 아, 중국 공산당의 원래 군사전략을 갖다가 그 기본 뿌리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군사전략이라고 하는 건 마오쩌둥의 군사전략이죠. 마오쩌둥의 군사전략이 삼 개 축이 있습니다. 한 개가 인민정쟁론, 즉 통일전선, 그래서 민간인, 좌파, 시민단체, 종교인, 그리고 뭐 여러 사람들을 갖다가 다 자기네 편으로 끌어들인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민전쟁, 민간을 전쟁에 동원한다. 두 번째가 이제 적극방어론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그 이, 그 농, 여기 보여주듯이 그 농촌포위 성시다. 그래서 주변을 장악한 다음에 아, 중앙을 갖다가 장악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런 뿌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초한전의 대전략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초한전을 그러면 초한전 전쟁을 어떤 식으로 전개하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의 예시입니다. 여기에 한계, 이, 한정되지는 않지만 예시입니다. 여기에 보면은요, 핵전, 전통전, 우리가 알고 있는 전쟁은 이 중에서 하나에 불과합니다. 여기에는 생화학전, 아, 뭐 생물학전, 최첨단 기술전, 밀수전, 마약 범죄전, 이념전, 미디어전, 경제제재전, 법률전, 자원전, 금융전. 이거 가능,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이 여기 지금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 모택동이 그 이 그 이 그 자기의 그 군사 전략을 할 때 했던 가장 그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국민당과 싸울 때요. 자, 너희는 너희 방식대로 싸워라. 나는 나의 방식대로 싸우겠다. 바로 그거거든요. 국민당은 전통적인 전쟁 개념으로 싸우는데 나는 그런 방식으로 안 싸우겠다. 나는 나의 내 식대로 싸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던 바로 인민정쟁론, 해외 통, 아, 통일전선, 아, 이러한 것들이 그 여기에 적용하는 아, 것인데, 이것을 그, 이, 이, 그 협, 이, 이, 초한전에 지금 그대로 이런 방식대로 지금 싸우고 있다. 우리의 그 전쟁 방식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이것을 위해서 현재 중국 공산당은요, 그 중국 전체, 즉 그 중국 공산당 얘기입니다. 당, 정, 국민, 국, 어, 군, 민, 하, 공산당, 그 다음에 중국의 정부, 공산당의 정부인 정부, 그 다음에 군, 민간, 학계, 그 다음에 모든 측면을 아, 동서남북증으로 전방에 걸쳐서 파상적으로, 전방위적으로 공격을 감행하겠다라고 하는 체제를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도 이미 법제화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모든 사람들을 갖다가 중국 공산당의 초안전 도구로 이용할 수 있는, 동원할 수 있는 법제도 이미 끝내놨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한번 보시죠. 이게 그 과거에 국민, 그 공산당이 국민당과 싸웠던 방식의 방식이 아까 말씀드렸죠. 주변을 포위해서 중심을 갖다가 장악한다. 그리고 인민정쟁론한다. 현재 이것을 이들이 전 세계 구도로 지금 전개를 하고 있다. 아래 그 이 표를 보면은 중심이, 중심이 미국이고요. 그 주변에 이제 미국의 동맹, 여기에는 한국이 포함이 됩니다. 아, 그래서 어, 현재 이러한 그 전쟁을 해 나가고 있다. 자, 초안전을 어떻게 적용한, 아, 전개하느냐, 이걸 한번 읽어보시죠. 제가 지금 시간 그, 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은 그 이 초안전에 나와 있는 이들의 초안전 전개 방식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아, 이거, 이거에 대해서 질문 있으면 나중에 질문으로 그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그 이러한 그 전쟁, 어, 초안 전쟁을 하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어, 이게 도, 동원되는 방법이 뭐냐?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인민정쟁론. 인민정쟁론을 하기 위해서는 바로 통일전선입니다. 통일전선. 통일전선이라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중국 공산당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 사회 재반 세력을 갖다가 공산당 중심으로 끌어들이겠다는 것이거든요. 이 좌파들이 전부 다 사회 그 아주 정의, 공정, 평화, 평등, 평화를 내세우면서 일반 시민들 선전선동하지 않습니까? 같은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해외에 적용하는 것이 바로 해외 통전입니다. 해외 통전이라면 그럼 어떻게 되느냐? 바로 중국 공산당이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다. 이미 그 서방 세계는 굉장히 깊숙이 지금 전개되고 있고요. 우리는 지금 그 이 실태가 전혀 지금 조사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충분히 우리는 이것을 갖다가 유추할 수 있다. 어떤 것이냐? 바로 중국 공산당이 한국 사회의 진보 좌파, 자기들과 이념을 갖다가 같이 하는 진보 좌파, 그리고 그 문제의식을 갖지 못한 한국의 엘리트들, 언론, 방송, 그리고 문화, 교육, 어, 미디어 이쪽 부분, 아, 이 전, 하다못해 여기에는 군사, 아, 그, 군사, 정보, 안보 이쪽 관련자들도 다 포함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들을 갖다가 광범위하게 매수를 해서 자기들이 영향력을 행사하고 자기들의 방향으로 한 사회를 갖다가 어, 그 해나가는, 아, 이, 이 장악해 나가는 그러한 것이 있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는 여론전, 인지전이 있습니다. 여론전, 미디어전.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그 잘 아시죠? 그 이, 그 인터넷 공간에서 중국 공산당이 그, 이, 이 중국인들을 동원해서 우리의 여론 공간을 갖다가 대규모로 조작을 하고 있다. 이거 아시죠? 그리고 지금 그 우리 그 부정선거, 부정선거에도 중국 공산당이 개입했다는 증거가 지금 코드로 나와 있습니다. 아직 그 확정적으로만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여론을 조작, 여론을 조작하는데, 이러한 여론 조작할 때 이들의 내부 지침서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 바로 저들을 갖다가 갈갈이 찢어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념적으로 찢어놔라, 지역적으로 찢어놔라, 그리고 세대 간에 찢어놔라, 남녀 간에 찢어놔라. 그래서 갈갈이 찢어놔서 이들이 서로 어, 싸우고 저거 하면 그 사회는 완전히 그 이 힘도 못 쓸 정도로 내파될 것이다. 서로 서로. 그렇게 약화된 그 사회는 중국 공산당이 쉽게 장악할 수 있게, 있게 된다. 그리고 이미 자기들이 매수해낸, 매수해놓은 이 한국 사회, 한국 사회, 다른 사회 마찬가지입니다. 엘리트들, 바로 정치인들, 언론, 방송, 교육, 교수, 그 다음에 지역 정치인들, 기업인들, 이런 이들을 갖다가 적절하게 동원하면 얼마든지 자기들이 친중 종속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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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 이, 그, 이 공작을 어, 전개를 해오고 있고, 지금 이것이 그 이, 이 미국, 호주, 그리고 유럽, 아, 그 유럽, 영국 이러한 곳에서는, 캐나다 이런, 이런 곳에서는요, 이들의 이 초한전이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지금 그 이거에 대한 분석 보고서, 분석 조사 보고서가 봇물 터지듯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사회가 지금 그 중국 공산당과 중국에 대해서 다시 하고 각성을 하고 있는 지금 그러한 상황에 있다. 여기에 무풍지대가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에는 전혀 문제의식도 없고 개념조차도 모르고 있다라고 하는 게 현재 오늘날 우리의 그 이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것은 이제 그 이들이 초한전을 갖다가 해외 통일전선으로 어떻게 전개하느냐라고 하는 아주 세부적인 내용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시간 관계상 제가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자료집을 읽어보시고 질문을 통해서 제가 세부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까 그 이 중국의, 중국 공산당이 중국의 정부, 중국의 당, 정, 군, 국, 군, 민, 학, 그러니까 국가 총동원 체제로 하고 있다고 그랬죠. 그것을, 그것이, 그것의 핵심 조직들, 핵심 조직들이 중국 공산당 조직, 아, 여기 나와 있는 조직들입니다. 그래서 예, 이것은 이미 조사를 해서 지금 나와 있는 건데, 여기에는 중국 공산당 통전부, 인민해방군, 그 다음에 선전부, 그리고 여기에 그 이 정, 정협, 정국인대라고 하는 이러한 조직들이 다 망라되어 있고, 이들이 외곽 조직으로는 전혀 공산당의 그 색채를 갖다가 감추면서 친선과 우호, 우호 교류, 그래서 중국과 한중 친선 교류, 국제 교류, 그 다음에 우호 협력, 그 다음에 우호 연락회, 이게 들어간 단체들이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전부 다 통일전선 공작 외곽기관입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것을 갖다가 지금 전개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그 이것도 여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이들이 그 이 중국 국내에 전체적으로 이걸 갖다가 전개하는 그런 그 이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보여주는 겁니다. 하다못해 여기에는요, 지금 우리 사회가 지금 전혀 또 얘기 어, 잘 인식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그 중국 공산당 인민해방군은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중국의 가장 그 이, 이, 그 이 유명한 범죄 조직인 삼합회와 연계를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범죄, 특히 여기에 지금 마약이 이게 그 연계가 돼서요. 지금 그 미국이라든지 캐나다라든지 호주에 엄청나게 그렇게 병들어 놓고 그쪽에 아주 암덩어리처럼 이렇게 그 세력을 키워나가고 있는데 한국이 무풍지대냐? 지금 저는 조사가 안 됐을 뿐이지 우리의, 우리나라의 범죄 조직과 삼합회 중국인민해방군이 지금 마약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우리 사회에도 지금 상당히 사실은 깊숙이 들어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그 한번 그 경각심 삼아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게 그 좀 얘기를 갖다 정리를 좀 하면은요. 그 우리는 그 우리는 지금 사실은 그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중국 공산당이 장악해야 할 친중 종속화를 시켜야 할 전략 목표 일 순위에 해당한다. 바로 그 미국과 서방 세계에 이들이 지금 그 이 실태, 이들이 전개하고 있는 게 굉장히 심각한데 이것은 우리 사회, 우리 사회, 한국 사회는 이미 그 정도를 넘어섰을 것이다. 문제는 뭐냐? 우리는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고 분석도 안 하고 있으며 또 하나, 지금 간헐적으로 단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게 있죠. 뭐 조선구마사, 난, 그, 나는 개인이요, 어, Follow the Party라든지 뭐 이러, 이러한 다양한 것들이 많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걸 나왔을 때 우리 사회는 전혀 무관심하다. 그리고 정부는 의도, 그, 그게 의도적인 것이 아닌지 모르겠으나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냥 단순 일시적인 해프닝으로 끝나면서 아, 가고 있는데, 제가 이 초한전을 연구를 하면서 봤을 때는 그것은 큰 그림에 빙산의 일각으로 나와 있는 조그만 부분에 불과하다. 그 밑에 저것을 갖다가 밑으로 이 초한전과 이들의 그 공작에 연관시키면은 우리 사회에는 이미, 이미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중국의 영향력하에 아, 들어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지금 그 제가 그 이 단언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사회가 이것을 갖다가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는, 아, 첫 번째, 자, 그렇다면, 아, 아, 그 이 중국 공산당은, 중국 공산당은 우리와 중국 공산당의 나라인 중국은, 중국은 우리와 살, 지향하는 삶의 가치가 다른 나라입니다. 바로 중국 공산당의 전체주의 사회고, 지금 내부적으로는 디지털 그 전체주의라고 해서 자기 국민들의 자유를 갖다가 엄청나게 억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종교, 그 다음에 사상, 양심, 표현 모든 것이 억압당하고 있고, 소수민족에 대해서는 역사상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사악한 방법으로 인종 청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러한 국가, 이러한 국가이다. 중국 공산당이. 어떻게 우리, 그, 우리가 그 중, 그러나 그동안에는 중국을 갖다가 정상국가로 봤다. 그냥 이웃국가, 부상하는 국가, 이 정도로 봤다. 그런데 성격이 그렇지가 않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에게 전략적 목적으로 우리를 침탈하는 전쟁을 해오고 있다. 초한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 알아야 할 필요가 있다. 중국 공산당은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삶의 가치, 자유의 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우리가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 바로 어 이제는 우리 사회가 각성을 해서 우리 사회에 들어와 있는, 우리가 지금 침탈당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는 조사하고 그 다음에 실체를 알아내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갖다 대응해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끝, 끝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야, 그러면은 이 뒤에 땅 중국과 우리는 교류를 끊겠다는, 끊자는 얘기냐? 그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중국과 계속 교류를 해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저들이 지금 우리를 갖다가 이 침탈하고 있는 이것을 명확하게 알고 이것을 방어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교류를 해 나갈 때 진정한 우호관계가 형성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우리 사회의 이 초안전에 대한 각성이 지금 시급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저의 프레젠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